WOK wok.
<laughs> 뭐 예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컬럼버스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그 스페인 여행을 하면서 갔던 세 곳, 세 도시가 바르셀로나랑 마드리드랑 그리고 이제 순례자길이라고 산티아고 길 걷다 갔던 레옹 도시라고 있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이 세 곳에서 경험했던 아주 최고의 경험이었던 최고의 음식, 레스토랑, 무제한 레스토랑 세 곳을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.
예. 예. 예, 거의 뭐 오아시스 같은 존재죠.
그렇죠. 아주 저희 같은 배낭여행자들에게는 최고의 필수 방문 코스입니다.
<laughs> 네.
여러분들도 꼭 한번 가보세요.
이름이 뭐죠?
WOK wok.
<laughs> 뭐, 네.
바로 웍이고요. wok 간단히 소개드리면 웍이 약간 중식 레스토랑이에요.
음.
근데 이제 스페인에 해산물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가재나 새우나 조개나 막 갑각류 같은 거를 생으로 딱 놔둬요.
음.
그럼 저희가 접시 들고 와가지고 주방장님 드리면은 그냥 훅 해가지고 네, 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죠.
음. 철판 요리를 해주는 거죠, 직접적으로. 그리고 우리가 먹고 싶었던 초밥이라든지 뭐 스시라든지 뭐 디저트류를 공짜로, 공짜는 아니죠, 뭐 뷔페로 많이 먹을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.
그렇죠. 스시. 음, 음, 네, 네. 입장료만 내시면은 거기 안에 있는 음식은 다 먹을 수 있어요.
음.
네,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로 왔던 레옹 첫 경험.
음, 레온, 아, 좋았어요. 이거는 또 거의 까미노였기 때문에 제가 궁핍한 상태였는데 여기서는 진짜 최고였습니다.
그렇죠. 하루에 음, 삼십 킬로미터씩 걸어야 되는데 아주 그냥 체력이 그냥 이빠이 빠집니다. 근데 <laughs> 여기 가가지고 그냥 <laughs> 풀충전합니다.
거의 거의 뭐 쌓아두고 먹었죠.
네, 그렇죠.
네. 네, 레옹이 좀 좋았던 점은 해산물 요리가 좀 신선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그리고 이제 육고기도 좀 다양했고 그런 디저트, 디저트 같은 것도 많았고.
음. 음.
근데 wok 세 곳 다 단점이 뭐냐면 음료수를 다 시켜 먹어야 돼요.
음.
계획을.
레옹에서 일단 일 인당 가격은 한 십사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십사 유로 정도.
뭐 합치면 음.
둘이서 이십팔 유로에 보통 거기서 이제 음료 같은 거 먹으면 한 사 유로 정도 하니까 삼십사 유로?
음. 음. 그럼 한 사만 원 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사만 원. 네.
그리고 그 다음에 마드리드는 또 어땠죠?
그리고 이제 마드리드, 여기가 저희가 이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레알 마드리드 경기장 갔다가 실패해서 근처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또 WOK <laughs> 웍이 또 있었어요.
음. 네. 음흠. 아, 스고이 데스네.
네. 마-, 여기는 진짜 제가 볼 때는 세 곳 중에 가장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음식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다 일단 분위기가 좋았던 레스토랑이었습니다.
네. 음. 음. 우리가 보실 수 있던 일반 애슐리, 뭐 빕스랑 비슷한 환경이 될 수 있어요.
음.
음.
이곳에서 이제 저희가 키조개를 박살냈죠. 맛조개를.
또 난리 났죠.
네.
<laughs> 여기서 일단 마드리드에서
<laughs> 아, 네, 가격.
이십구 점 사 유로 둘이 합쳐서 뭐 여기서는 맥주도 먹었고 콜라도 먹었어요.
네. 음, 네.
이십구 점 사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오천 원?
음, 둘이서 삼만 오천 원.
삼만 팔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르셀로나 웍이죠. 해산물 풍부하고 뭐 이런 워낙 그 해안 도시다 보니까 음, 여기서 갔다 가장 좋았던 점은 저희가 랍스타를 또 음, 음, 랍스타는 저녁에만 있습니다.
해산물, 네. 그죠. 갑각류가 제일 많았고, 랍스타. 그죠. 랍스타가 한 솥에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다 동이 납니다. 네, 디너 코스로만 있고 가격이 조금 올라가요 대신에.
음, 그렇지만 어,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.
음,
시작하자마자 들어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
그쵸.
구글 지도에서 먼저 영업시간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어, 시작과 동시에 입장을 하셔서 선점하시는 <laughs>
음, 네. 그냥 뭐 랍스타나 뭐 맛조개 새우류 드시는 거를 추천해요. 봉골레 와 있습니다. 봉골레 추천해드리고요.
그리고 빠에야도 있어요. 엄청 큰 솥에 빠에야를 떠먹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밖에서 안 사 먹고 여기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구글 지도에서 이제 해외여행 하다 보면 다 검색을 하는데 여기 더블유오케이라고 웍을 치면은 wok 말고도 다른 체인점이 많이 나와요.
음,
웍투웍이라고 나왔는데 그곳은 네, 컵밥.
컵밥이죠. 밖에서 들고 먹을 수 있는 테이크아웃이 주 메뉴인 곳입니다.
음. 음. 그 체인점이 되게 많아서 아마 되게 많이 뜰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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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거기도 괜찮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먹어보진 않았지만 평도 좋았어요. 사진 보시면은 뭐 메뉴도 볼 수 있고 좋았고. 그럼 바르셀로나는 그때 저희 얼마였죠?
바르셀로나에서는 저희가 삼십구 점 팔 유로 둘이 합쳐서 사만 오만 원 돈이에요.
삼십구 점 팔 유로.
둘이 합쳐서. 네.
나쁘지 않죠? 디너인데 이만 오천 원에.
음, 정말 풍족하게 배 터지게 먹으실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.
그죠. 스페인 여행 가시면은 솔직히 바르셀로나 마드리드는 다들 꼭 가시니까 저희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한번 사진이라도 보시고 한번 마음에 드시면 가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.
네. 음. 네.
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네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가지고.